아니, 오늘은 정정진 권사님도 많은 사람 앞에서 처음 기도한다 그러시고, 우리 봉정자 성도님도 이제 50년 불교 믿고 남이아부타빌 하셨는데 아멘 하셨으니까. <laughs> 예, 제가 전화를 드린 동기가 있었는데요. 그때 이천에서 어느 교회에서 집회를 해달라고 전화가 왔어요. 근데 전화를 해서 그 교회를 가게 됐는데 그 교회 그 아들이 그 교회를 다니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집회를 헌신 예배였는데, 근데 헌신 예배를 하러 갔는데 제가 보통은 이제 아는 분들이 연락을 하는데 다 모르는 분이세요. 근데 어떻게 연락을 받았나 그랬더니 누구 소개를 받았다 그러시면서 제가 또 책 몇 권 쓴 거 있잖아요. 그래서 소개를, 그래서 이제 집회를 잘 마치고 끝났는데 아들하고 며느리가 왔어요. 와서 몸이 아픈 이 사정을 이야기하고 어느 위치를 얘기해서 정자동이라는 거기 어머니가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꼭 지금 어머니를 좀 부탁드린다고 하면서 전화번호를 적어줬어요. 근데 적어왔는데 50년 동안 불교 다녔다 그러죠. 어머니 누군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전화를 하긴 해야 되는데 첫째 주에 못하고 두 번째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저는 뭐 그렇게 받았는지는 몰랐죠. 예. 근데 알았다고 하고 그 다음 주에 안 오시고 그 다음 주에 안 오셨는데 말도 안 하고 그냥 오신 거예요. 뭐 제가 언제 가겠다고 하고 오신 게 아니고 그냥 오셨는데 앞에 그 이제 4층에 있는 거길 가셨다가 이제 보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세상에 절을 잘 다니셨나 봐. 신앙생활을 너무 잘하셔. 그러니까 절을 열심히 다녔나 봐요. 그러니까 절을 잘 다니 그 기본 가닥이 있으셔가지고 <laughs> 예수 믿은 이후로 주일을 안 빠지세요. 예. 어디 갈 때도 다른 사람은 좀 정신 차려야 돼. 예. 그런 기본이 있어가지고 주일을 <laughs> 잘 지키시고 아무튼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하세요. 그래서 참 감사했는데 그 이후에 며느리가 회복이 기대했지만 사기여서 이제 임종하게 됐고, 그렇지만 또 임종하고 나니까 아들이 엄마 또 교회 안 다닐까 봐 그러니까 전화를 또 한 거예요. 그때 제가 했던 이 봉정자 성도의 말을 기억하고 있어요. 야, 사람이 한 번 했으면 아직 걱정하지 마라 그러시더라고. 그리고 변하지 않고 신앙생활 하시는데 너무 귀하고 또 우리한테도 또 좋은 본이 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며느리도 그렇지만 우리 봉정자 성도님 사랑하셔서 이렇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길 잃은 양이거든요. 길 잃은 양인데 2주 동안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수요일날 설교를 했었어요. 했는데 수요일날 말씀을 전하고 주일날에는 성도님들이 수요일날 이제 많이 못 오시니까 했는데 깨달은 바가 있었어요. 그래서 길 잃은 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길 잃은 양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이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 길을 잃었는가 할 때 우리는 100마리 중에서 한 마리, 99마리가 남고 한 마리 잃어버린 걸 알고 뭐 잃은 양 찾기 운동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성경에는 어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는 앞에 어떤 사건을 가지고 말씀을 하세요. 그냥 얘기하신 게 아니고 앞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좋아하는 한 말씀만 가지고 하면 안 되고 이 말씀이 나오기 전에 어떤 배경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잃은 양에 대한 비유에는 어떤 배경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이게 공식적으로 성경에 기록된 게 세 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할 거다. 근데 당시에 죽었다가 부활한다는 건 듣긴 들었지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어떻게 죽었다가 부활, 이해가 안 되는데 제자들이 말씀을 들었지만 무슨 뜻인지는 몰랐을 수도 있죠. 근데 예수님이 세 번이나 그렇게 말씀을 하신 가운데 제자들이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가지고 왕이 되시면 누군가는 예수님 오른쪽에, 누군가는 예수님의 왼쪽에서 통치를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제자들의 마음속에 했던 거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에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몰래 김영란법을 몰라가지고 청탁을 한 거죠. 오른편에 왼편에 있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가 잘 몰라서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그 이야기를 다른 제자들이 듣고 분노하고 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제자들도 우리 어머니가 있었으면 대신 말했을 텐데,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에게도 그런 마음이 기본적으로 있었던 거죠. 그런 마음이 깔려 있는 거예요. 이런 배경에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오해를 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의 나라처럼 통치자가 있고 오른쪽 왼쪽에 누가 있고 또 다스리는 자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한 거예요. 그게 사람이죠. 그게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도 일반 사회에서 하는 정치와 통치와 경제와 이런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와서 하려니까 안 맞는 거예요. 예, 갈등이 생기고 당연히 안 맞죠. 교회는 세상의 통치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법을 가지고 교회를 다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수결로 하자는 둥, 뭐 옳게 하자는 둥 아니에요. 다수결로 하는 게 아니고요. 물론 다수결은 통치 방법 중에 하나가 맞아요.
오늘날에 제비뽑기를 합시다 하거든요. 사실 지금 오늘날 제비뽑기 하는 방법은 그다지 성경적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 당시에는 그런 방법을 한시적으로 사용하신 것이고, 지금은 다수결이라고 하는 그런 방법도 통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다수결의 원칙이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말씀의 원칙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몰랐던 거예요. 하나님 나라도 마치 그렇게 통치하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난다고 그러시니까, 아, 그러면 우리 중에 누가 높은 사람이 될까? 이런 마음이 가졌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싶었는데 말을 못하고 자기들끼리 쑥닥쑥닥거리니까 예수님이 야, 너희들 무슨 얘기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들끼리 야, 누가 크냐? 이런 얘기하니까 부끄러워요, 안 부끄러워요? 부끄러운 거야. 아, 우리들끼리 야, 누가 크냐? 누가 신앙생활 잘하냐? 내가 볼 땐 다 도토리 키재기거든요. 그냥 다 그렇다고. 근데 부끄러운 거야. 그랬더니 감히 말을 못하니까 예수님이 얘기했더니 예수님, 천국에서 누가 커요? 이렇게 물어봤던 거예요. 그랬더니 어린아이를 안으시고, 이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은 어린아이는 착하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어린아이와 같다, 이 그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린아이는 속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적어도 이 어린아이가 말할 때 속이지 않는, 성숙한 아이는 속일 수 있겠죠. 품이 아는 아이니까 단순한 거야. 그러니까 이 아이는 부모 의존적인 아이인 거죠. 부모 의존적인, 그러니까 아주 단순한 믿음. 그러니까 이 아이가 뭔가 부모에게 얘기할 때는 속이려고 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 그런 어린아이의 애기의 특성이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라는 거고요. 예수님은 그렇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라도 업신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 성도가 어때요? 성도가 서로 업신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잘 산다고 못 사는 사람 업신여기고, 내가 교회 먼저 나왔다고 늦게 온 사람 업신여기고, 그러면 안 돼. 물론 우리는, 제가 볼 때 우리 교회 성도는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생각한다고 했지 없다고 얘기는 안 했어요. 일단 그렇게 생각은 해. 예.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 오해한 거예요. 그럼 도대체 누가 큰 사람입니까? 그랬어요. 우리 교회에서 누가 큰 사람일까요? 예? 목사가 제일 큰 사람이 아니고 장로님이 제일 큰 사람이 아니에요. 누가 큰 사람인가? 주님이 말씀해 주었어요. 누가 큰 사람인가? 섬기는 자가 큰 사람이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이요? 섬기는 자가 큰 사람인가? 하나님 나라는 섬기는 자가 큰 사람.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어떤 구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섬기는 걸로 가야 돼요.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잃은 양의 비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잃은 양은 우리가 실제 잃어버렸던 양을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이 잃은 양을 잘 보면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마음을 못 알아듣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했지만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몰랐던 거예요. 그러시면서 비유를 일으키기 시작하세요. 야, 너희 생각은 어떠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양 100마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인 거예요. 100마리가 있었으니까. 있었는데 양 무리에 있다가 산에 와서 없어진 거예요. 산에까지 왔는데 산에 와서 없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본문에 뭐라고 해요? 얘기를 하면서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산에 왔는데 한 마리가 없어진 거예요. 이 말씀 보면 100마리 중에서 한 마리가 없어졌는데 한 마리는 처음에 어떤 양이었냐면 우리 속에 있었던 양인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 사람으로 말하면 신앙생활을 했던 양인 거죠. 신앙생활을 했는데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중간에 딴 데로 간 거예요. 왜 갔는가? 모르지만 유혹을 받아서 갔든지 세상이 좋아서 갔든지 아무튼 우리 안에 있다가 간 거예요. 우리 안에 있다가 간 거예요. 근데 그 갔다 온 사람이 돌아오니까 너무나 기뻐가지고 99마리의 양을 놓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갔는데 그가 올 때 기뻤다고 했잖아요. 이 말씀은 한 번도 상처받지 않고 주의 일만 한 사람들은 기쁘지 않은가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한 번도 타락하지 않고 한 번도 죄에 빠지지 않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더 옳은 거예요. 그러나 부득이하게 유혹에 빠져서 실수해서 어떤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빠졌을지라도 그가 돌아올 때 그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잃은 양이 누구냐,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잃은 양이 누굴까요? 잃은 양은 양 무리에서 벗어난 양인데 그 본문에 나온 잃은 양은 누구냐? 제자들이 잃은 양이었던 거예요. 왜냐? 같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주님의 마음을 모르는 양이었어요. 그들은 한 자리에 있었지만 주님의 마음을 몰랐어요. 주님은 내가 죽고 나고 부활하면 너희들을 제자 삼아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있는데 이 현재 양 무리 안에 있는 제자들의 마음은 뭐예요? 야, 누가 높으냐? 누가 크냐? 어디로 갈 거냐? 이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을 몰랐던 거예요. 이게 뭘까요? 함께 신앙생활을 해도 주님의 마음을 모르면 뭐예요? 잃은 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모르면 잃은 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지만 우리 밖에 있는 사람처럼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잃은 양은 교회 안 나오는 사람 물론 맞아요. 방황하는 사람 맞아요. 근데 같이 우리 안에 있는데 주인의 음성을 듣지 않는 사람, 같이 있는데 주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아는데 그 목자를 따라가지 않는 사람, 뭐예요? 잃은 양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양무리인데 이 제자들이 주님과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들은 잃은 양과 같은 상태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 주님은 목자시고 우리는 그분의 양인데 주님과 주님의 목자 되신 그 주님이 우리 사람과 다른 게 있어요. 본문에도 하나를 잃어버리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달고 죽는 게 낫다 할 만큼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잖아요. 우리는 말로 여러 태도로 사람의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빠뜨릴 수도 있어요. 이 말씀 속에 뭐냐면, 야, 너희는 사람을 상처 주거나 목에 매달고 빠져야 될 사람이 많을지 모르지만 나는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잃어버릴 수 있어. 사람이니까. 너희들은 양무리에 있지만 잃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안 돼. 근데 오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목자 되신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랬잖아요. 이 말씀은 나는 내가 선택한 양을 한 명도 안 잊어버려. 할렐루야. 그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양은 한 명도 안 잊어버리세요. 이것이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하나님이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으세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공부한 사람들 뭐라고 해요? 구원의 확신 가운데 다섯 번째 단락에 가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인도하신다. 예, 반드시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를 어떤 환경이 있어도 한번 선택하시면 그 사람은 끝까지 놓치지 않으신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제자들의 상태가 뭐예요? 상태가 안 좋아. 잃은 양의 상태예요. 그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다 흩어졌죠. 그러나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다시 그들을 불러 모았어요.
제자들도 깜짝 놀랐어요. 새로운 일이 생긴 거야. 불러 모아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성령 오시기까지 기다려라. 근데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거야. 충만함을 입으니까 사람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얼마 전에 페북에 보니까 저는 그런 표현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 김제동 씨인가요? 김제동 맞나 모르겠네요. 개그맨 맞나요? 김제동 씨가 주에 대해서 설명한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말씀하는 주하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술 주하고 공통점을 얘기하더라고요. 공통점을. 주는 어디에 있다 그러더라고. 어디에 있다. 그러니까 어디든지 맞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도 어디에 계시고. 그러면서 뭔가 비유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주는 사람이 먹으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야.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되고 <laughs> 앉아있는 사람이 벌떡 일어나고, 그러면서 비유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하나님을 그런 거에 비유하는 자체가 옳은 게 아닙니다. 그런 거 즐거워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그 사람들 잘 몰라서 그런다는 그분 잘 몰라요. 비유하는 것 자체가 옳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이 시간 드리려고 하는 말씀 뭐냐면, 예수님은 뭐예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아. 근데 그들이 그 전까지는 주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헤아리지 못하고 다 도망가고 흩어지고 각자 다시 심지어는 흩어진 게 아니라 고기 잡으러 가고 원래 자기가 가졌던 직업으로 돌아갔잖아요. 근데 그들을 주님이 다시 불러 모으셨다고. 모으시고 말씀해 주세요. 야, 너 나 사랑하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일에 주님을 쫓아가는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인가? 직분 아니고, 첫 번째 조건은 돈도 아니고요. 첫 번째 조건은 내가 나의 형편이 아닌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주님을 따라가는 첫 번째 조건은 무엇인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게 조건인 거예요. 우리 알지요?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조건이 없어요. 내가 야, 왜 그렇게 해야 돼? 하면 아이들 뭐라 그래요? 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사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쫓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예배하고 하나님을 쫓아가는 사람의 우선순위를 둔다면 그 우선순위는 주님을 따라갈 때 어떤 조건이 아니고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충분한 거예요. 예.
오늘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향하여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을 희생하고 오신 거거든요. 그리고 흩어진 제자들을 다시 불러 모았다고. 모아서 말씀하시고 너나 사랑하냐? 그렇게 하니까 말을 못하잖아요. 주께서 아십니다. 주님은 아시죠. 문제는 내가 모른다는 거지. 그래서 주께서 아십니다 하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고 내 양을 먹이라 하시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하세요. 그 다음에 제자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흩어지지 않아요. 핍박이 와서 쫓김을 당해도 죽임을 당해도 주님을 배반하지 않아요. 그들이 그 이후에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다음에 핍박이 있었고 위협이 있었고 그 심지어는 제일 먼저 야고보가 첫 번째로 순교를 당해요. 샘플이 된 거죠. 샘플. 야고보가 샘플로 먼저 죽임을 당해요. 그 다음 베드로도 죽이려고 했는데 주님이 풀어주었죠. 그러니까 그러한 샘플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사도들이 끄떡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기 때문이지만 오늘 말씀에 답이 있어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오늘 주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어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그리고 주님의 생각을 헤아리지 못했던 잃은 양을 주님은 잃어버리지 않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방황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고 위기도 만났지만 그들을 다 불러 모아서 사랑하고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말씀을 통해 결론입니다. 누가 길을 잃은 양인가 할 때에 물론 요한복음에는 아직 우리 안에 들지 않는 다른 양이 있어. 그러니까 이방인들이거든요. 아직 주님 모르는 사람들도 우리 안에 들어와서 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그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 속에 있는 잃은 양, 그 잃은 양은 주의 말씀을 듣기 싫어서 거절한 양이고 주의 말씀에 있다가 세상이 좋아서 나간 양이고 어쨌든 간에 다양한 모습으로 주님을 떠난 양이에요. 구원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다가 떠난 사람이라고. 그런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 주께서 하신 말씀은 이거예요. 나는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않는다. 거기에 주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방황할 수 있고 실족할 수 있지만 주님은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이게 목자와 양의 다름인 거예요. 양은 언제든지 떠날 수 있지만 목자는 그 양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그러니까 주의 말씀에 내가 한번 선택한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이 강한 확신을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소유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인생에 어떤 어려움 만나도 나는 망하지 않는다는, 나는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었다는 확신을 가지시길 바라고, 더불어 꼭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날마다 형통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날마다 좋은 일만 있고 날마다 기가 막힌 일만 있다는 건 아니에요. 기억해야 돼요. 어려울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곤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것이 믿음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증거도 아니에요. 제발 기억하시는 것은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도 죽을 수 있고 위기를 만날 수 있어요. 근데 다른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 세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갔어요. 바른 말을 해서 들어갔거든요. 바른 말에서 들어갔는데 정말 광야에 외치는 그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잖아. 심지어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너무나 놀라운 역사죠. 그분의 그의 말씀을 듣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사람들이 돌아왔어요. 근데 그 세례 요한을 헤롯이 감옥에 집어넣었잖아요. 감옥에 집어넣는데 감옥에 집어넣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자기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요. 예수님 맞아요? 우리가 예수님 기다렸던 예수님 맞으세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전해라 그러시면서 앞을 보지 못한 자가 보고 걷지 못한 자가 걷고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끝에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따라서 해보세요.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도다. 다시 한번 할게요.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도다. 그 말씀을 하세요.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는다는 게 뭘까요? 요한아, 너 혹시 감옥에서 살지 못해도 실족하지 마라. 그 말이야. 세례 요한, 혹시 너가 감옥에서 내가 너 건져주지 않아도 실족하면 안 돼? 그 얘기인 거예요. 오늘날 나한테 말하면 준호야, 목회하다가 목회 안 돼도 실족하면 안 돼? 그런 얘기라고. 너가 사업하다가 망해도 실족하면 안 돼? 그 얘기인 거예요. 왜 나만 잘 돼야 돼? 왜 나만 형통해야 돼? 왜 나만 건강해야 돼? 그렇지 않아요. 오늘 주의 말씀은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씀 안에는 이거예요. 너 나 믿니? 그거는 그걸로 족한 거예요.
부모와 자녀 사이에 믿음만 믿은 걸로 족한 거예요. 우리 육신의 부모는 한계가 있어서 최선을 다하지만 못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속에 깨달는 것은 너가 어떤 일을 만나도예요. 어떤 일을 만나도. 너가 어떤 일을 만나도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주님이 안 계신가 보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나 보다. 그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감옥에서 순교함을 통해서 순교자의 신앙을 갖게 하시고, 어떤 사람은 감옥에서 건져내가지고 기적을 경험하면서 인생의 위기 가운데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있구나, 그런 걸 깨닫게 하시고, 어떤 사람은 핍박당하여 숨어 다니면서 살아가는 사람의 하나님의 보호하시고 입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추방을 당했는데 밧모섬에서 추방당해서 날 왜 추방하셨습니까 했는 줄 알았대 거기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하시고. 뭐예요? 부르심이 다른 거예요. 누구를 더 사랑하고 누구를 덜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목사로 말하면 크게 목회하는 분들 하나님이 더 많이 사랑하고 조그맣게 목회하는 사람은 좀 덜 사랑하고, 그렇게 유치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사업도 번창하고 그리고 집도 잘 살고 믿음도 좋은 그런 분은 훨씬 사랑하고, 하는 것마다 안 되고 어렵고 곤고하고 그러면 사랑하지 않는 건가? 유치한 거예요. 주님 그런 분 아니세요. 이 말씀 안에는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가 나를 믿으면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주님은 한 양도 잃어버리지 않으세요. 그것이 우리의 위로인 거야. 나는 혹시라도 어려울 수 있지만 주님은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으세요. 심지어는 너가 어디에 있어도 내가 안다는 거 아니야. 너가 바다 건너편에 있으면 내가 거기서도 너를 데려올 것이고, 땅 끝에 있으면 땅 끝에 가서도 내가 너를 데려올 것이고, 너가 바다 깊은 곳에 갈 수는 없지만 있을지라도 거기서도 내가 너를 안위한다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잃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으세요. 나를 기억하시고 함께 하세요. 우리가 말씀 속에서 길을 잃은 양으로 살지 마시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 안에 거하면서 그 힘을 얻으시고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